그 성매매 집결지 관련해서 질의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몇 군데 있는 현황은 파악하고 계시죠? 스물한 군데. 그 주변에 성매매 집결지 주변에 뭐 교육시설이 있다든지 이런 현황들 좀 파악을 하고 있습니까?
어, 자세히는 아니지만 일반적인 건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파악을 하셔야죠.
예, 예, 예.
요 성매매 집결지 토지 관계, 그 무슨 땅에서 뭐 사유지를 빌려서 하는 건지 뭐 이런 것도 좀 파악된 건 특별히 없죠.
예.
그래서 마산 서성동에 있는 성매매 집결지입니다. 오십 미터 거리에 어린이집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 미터 거리 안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길 건너 담을 하나 두고 바로 주택지구 아파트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성매매 집결지의 이십구 점 팔 퍼센트가 기획재정부가 소유하고 있는 국유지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도 이월 달에 기획재정부가 소유권을 가지고 지금까지 요 세 필지가 있는데 한 필지는 이천이십 년까지, 두 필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임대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정부가 소유한 땅을 성매매 집결지로 이용하도록 임대를 해준 겁니다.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지금 현재 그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그 장기간 점유를 해서 그 점유권에 대한 일정 부분을 그 주장하는
성매매 집결지가 합법입니까?
성매매 집결지가 아닙니다.
예.
예, 예.
아니죠. 근데 무단 점유를 했으면은 그 임대계약이 나올 수가 없죠. 기획재정부 소유로 임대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거 정부가 이걸 임대를 해줬기 때문에 이건 무단 점유가 아닙니다. 그 토지 소유관계를 파악해봤냐 물어보는 것은 국공유지를 무단 점유해서 불법 성매매 집결지로 활용되고 있는 땅이 없는지 이런 실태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마산 서성동의 성매매 집결지 같은 경우는 이미 기획재정부 소관으로 이미 확인되었기 때문에 이건 바로 조치를 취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정부가 소유한 국유지를 불법인 성매매 집결지로 그 땅을 임대를 해줄 수 있단 말입니다. 너무나 상식에 벗어난 거죠.
구체적으로 그 임대 관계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임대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져 있습니까?
네. 이건 바로 조치를 좀 취해 주시고 전국에 스물한 개 성매매 집결지 불법이라 지금 손을 제대로 못 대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부가 최소한 할 수 있는 혹시 국공유지를 점유하고 있는 그런 땅이라도 조치를 취하면은 그걸 자연스럽게 축소시키거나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나오지 않겠는가? 조치를 취해 주시겠습니까?
저희가 이, 이런 문제의 조치권이 사실상 없습니다. 그래서 이 조치의 주무부처와 관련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소유한 땅에서 땅을 성매매 집결지로 임대를 해주고 있다. 이게 상식에 맞는 이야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기획재정부하고 반드시 상의하셔서 꼭 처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문제를 제기하는 수준은 할 수 있는데 처리와 조치 권한이 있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 권한과 문제 제기가 이렇게 약간의 격차가 있기 때문에 여성가족부가 많은 저, 어, 과, 비난을 과다하게 받는 것 같습니다.
아니, 장관님 자꾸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할 수 있다라고 하고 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 게 국민들과 의원님들께 이게 정확한 입장인 것 같습니다.
아, 장관님 너무 좀 소극적 답변 같이 느껴지고요.
그래서 제가 예, 예.
장관님이 할 수 있는 어떤 권한을 가지고 땅 소유자가 기획재정부니까, 아니 국무회의 때 대통령한테 보고해서라도 그러니까 당정 조치를 취하든지 뭔가 적극적 대책을 세워줘야 될 거 아닙니까?